국세청에서는 기업을 경영하는 과정에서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세무 관련 정보를 비롯해 세법 개정사항 등을 알기 쉽게 요약 정리해 2021년 최고 경영자가 알아야 할 세무관리 책자를 발간했는데요. 오늘은 이 가운데 2021년 최고 경영자가 알아야 할 주요 세법 개정 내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기업의 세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이월 결손금에 대한 공제기간이 종전 10년에서 15년으로 확대됐습니다. 또 개인과 법인 간 세부담 차이를 이용한 조세 회피를 방지하기 위해 법인의 주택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 추가 세율을 상향 조정하고 경기 활성화를 지원하기 위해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 세금 계산서 등 적격 증빙이 없어도 손금 불산입하지 않는 소액 접대비 기준 금액을 상향했는데요. 특히 기업 투자 활성화를 지원하기 위해 9개 특정시설 투자세액공제를 중소기업 투자세액공제와 통합 재설계, 통합투자세액공제를 신설했습니다. 또한 초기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지만 이익 발생 시까지 장기간이 소요되거나 기업 실적 악화 등으로 결손이 발생한 경우에도 충분히 공제받을 수 있도록 조세특례 제한법상 모든 세액공제의 이월 공제기간을 10년으로 확대하고 코로나19로 인한 중소기업의 경영 어려움 등을 감안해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의 대상 업종 추가와 함께 적용기한을 오는 2022년 12월 31일로 2년 더 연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비정규직 근로자의 정규직 전환 지원을 위해 적용 요건 및 적용 기한을 2020년 12월 31일에서 2021년 12월 31일로 조정하고 정규직 근로자로 전환 후 2년이 지나기 전에 근로관계를 끝내는 경우 납부하는 추징금액을 완화하는 한편 중소 중견기업의 육아휴직 활성화 지속 지원을 위해 종전 근로자가 6개월 이상 육아휴직한 뒤 복직하면 복직 후 1년간 인건비의 10%를 세액공제하던 것에서 30%를 세액공제하도록 조정하고 적용기한을 2020년 12월 31일에서 2021년 12월 31일로 조정하는 것은 물론 복직한 날부터 1년 내 육아휴직 복귀자와 근로관계를 끝내는 경우 납부하는 추징금액을 완화해 사후관리를 합리화했습니다.
아울러 고령자 고용 지원을 위해 고용증대세제의 세액공제 우대 대상에 60세 이상 근로자를 추가하고 유망소재와 부품, 장비 중소기업의 자본 확충을 지원하기 위해 비과세를 신설했는데요. 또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에 비해 과도한 세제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지방 이전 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 제도의 감면 한도를 신설하고 종전 2020년 12월 31일까지던 투자 상생 협력 촉진 세제의 적용 기한을 오는 2022년 12월 31일까지로 연장하는 것은 물론 기업소득 비중을 조정하고 임금 증가 대상을 비롯해 초과 환류액 이월 기간을 확대하는 등 관련 제도를 재설계했습니다. 이 밖에도 해외 진출 기업의 국내 복귀를 유도하기 위해 국내 복귀 기업에 대한 세제 지원 요건을 완화하고 종전 상속세 과세표준 신고기한의 다음 날부터 6개월이 되는 날까지 배우자의 상속재산을 분할한 경우 배우자 상속공제가 적용되던 분할 기한을 9개월이 되는 날까지로 분할 기한을 확대해 납세자의 편익을 제고하는 한편 납세자의 과태료 부담 경감을 위해 해외 금융계좌 과태료 상한액을 설정하고 부동산 보유에 대한 형평성을 제고하기 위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인상하는 등 다양한 세법 개정이 이뤄졌습니다. 이상 2021년 최고 경영자가 알아야 할 주요 세법 개정 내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모쪼록 기업의 세무관리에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